무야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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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야호.
킬당 100데스 마이너스 50 하실.
콜 간다.
킬당 150 이하 화이팅해.
<gasps> 진짜로? 너 춤출 때가 아니야. 아니 Q를 왜 찍어? 아, 큰일 났다. 못하는 리신들이 Q 찍거든요? 진짜 내가 실버에 왔나 보다. 무야호. 아니 쟤 왜 자꾸 내려? 근데 왜 내리는 거예요? 내일 저렇게 하는 거 아니잖아. 내려야 귀여워서?
황호가 미래다님 10개 선물 감사합니다.
이게 맞아? 아, 이게 맞는 건가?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쟤 죽었다. 살았네? 와, 렐! 뭐야, 렐 그렇게 하는 게 맞구나! 쟤. 아니, 못 봤다고? 쉔 궁 타는 거 못 봤어? 나이스! 잘 먹고 갑니다. 자, 베인 엔딩 보여드릴게요.
오늘은 지갑 안 지켜주는 거야 누나.
아이, 오늘은 그런 거 없지. 뭐야? 아, 이게 벽국이 안 됐네. 나이스! 렐 잘하는데? 아, 의심해서 미안하다. 초반에 좀 이상해 보여가지고. 아이, 의심해서 미안한걸?
아! 스리바! 안 된대! 시야 없을 때 Q평하지 그랬냐고? 야, 씨, 말이 쉽지. 오, 쟤. 오, 잘해. 아지르 잘해. 우와! 대박! 오, 쟤. 야, 근데 징크스 너무 키우는 거 아니야? 아예 5kill이면 뭐, 나 4kill인데 비슷하겠지. 뭐야? 어떻게 이겼냐? 호! 안 돼! 쓰레쉬가 잘 끄네요.
아에이오왕님 10개 선물.
끝난 거 아니야? 끝낼 수 있는데, 얘들아?
레인하트 울보님 10개 선물 감사합니다.
아, 용을 먹으러 간다고? 끝낼 수 있는데? 으악! <laughs> 와, 이건 좀. 안 돼! 이거 pentakill 각이었는데! 아니, 이거 pentakill이었는데! 깨비.
누나 미안 도망갈게.
까비. 빨리 갖고 와, 울보야.
레인하트 울보님 별풍선 2000개 감사합니다.
아니, 2000개였어?
1800개인데 200개는 데스 50개야.
아, 님들 근데 그거 있죠? 제가 단발머리가 너무 단발병에 걸리면 하고 싶거든요? 생각하는 그 환상의 단발이 있을 거 아니야. 그 단발이랑 <laughs> 막상 잘라놓으면 겁나 안 어울린다? 단발해볼까? 어떻게 갑자기 단발병 걸릴 것 같아. 잘랐다가 후회할까봐 못 자르겠어. <laughs> 아니 근데 이게 매번 자를 때마다 후회해. 가발로 맛만 보자고요? <laughs> 지금 돈이 없어. <laughs> 이 없어? 아, 어떡하지? 아, 단발, 아! 이거 뭐야? 이게 뭐야?
그러니까 예전에 그 빗자루 머리를 다시 하시겠다는 거죠.
꺼? 아니, 빗자루 머리라니. 야수 아니었어도 우리가 이겼을 것 같은데?
설레는 송조이님 10개 선물 감사합니다. 돈 주고 염색해서 그걸 자를 바엔 먼저 단발하고 염색하면 100장 추가도 안 받고 이득 있잖아.
어? 어?
태민 님 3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어? 사일러스 궁 쓰는 거 봐버렸다.
쉣! 니네 뭐야? 혹시 무야호 쓰면 안 되나요? 방송 중에? 아, 써도 돼요? <laughs> 아니, 뭔가 겁나 잘 껐을 때 무야호를 외쳐야 될 것 같은. 아, 귀에 자꾸 이거 되게 맴돌아. 그거 있어. 그 유튜브 보면 무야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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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야호.
무한 무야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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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야호.
아니 그게 너무 맴돌아. 꺼. 꺼. 아, 깜깜어라. 봐봐. 아까 전에 노란불 없어져서 없어졌네 했는데 봐봐요. 이겼는데 생겼잖아. 참 그렇습니다.